어, 일단 그 2주 동안 했던 활동에 대해서 몬베베들한테 너무 고맙다는 얘기하고 싶어서 이렇게 왔고, 아직도 메이크업을 지우지 않은 상태로 이렇게 아직 밥도 안 먹었는데 밥 먹기 전에 너무 고맙고 감사하다는 얘기하고 싶어서 이렇게 버블 라이브를 켰고, 아, 소리 잘 들려? 응, 오케이. 그러면 일단 아이고, 나 참나. 아유. 아, 진짜 2주 동안 이거 꺼야겠다. 아, 좀만 기다려줘. 아유. 일단 좀 소감을 얘기하자면 처음부터 얘기를 하자면은 사실 이 앨범을 준비하면서 Awake도 준비했고 지금 열심히 또 활동해주는 우리 다크비 친구들의 터닝 포인트도 작업을 했고 그리고 그 외에 또 다른 것들도 작업을 하고 또 마운틴 듀까지 작업을 하고 쉴 틈 없는 또 지금은 다 방송이 됐지만 그 방송에 나오는 것들, 지금 나오는 것들도 다 스케줄이 있었고 그 스케줄 하면서 무탄수를 10일을 하면서 매일 하루하루가 나와의 싸움이었는데 진짜 딱 몬베베만 보고 버텼던 것 같았고 진짜 그냥 몬베베만 보고 버텼다는 게 말이 맞는 것 같고 물론 뭐 얼굴 얘기나 뭔가 이런 것들도 다 자켓 하나하나, 뮤직비디오 하나하나 조금이나마 예쁘게 보이고 싶고자 조금이나마 몬베베들이 좋은 상태의 나의 모습이나 모든 어떤 것들을 다 보고 행복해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일념 하나가 너무 졸려서 지치고 힘들어도 버틸 수 있고 그랬던 것 같은데 벌써부터 첫 녹화였던 K909 때 너무 떨렸고, 사실 그 정도로 원래 떨림이 많지가 않은데 너무 떨렸고, 그때 막 환호해주는 우리 몬베베들을 보고 또 No Mercy 때부터의 나의 모습을 잃지 않기 위해서 했던 하이프 에너지 무대도 8년 만이라는 말을 자꾸 하게 되는데 그만큼 오래 시간을 견뎠고 너무 내고 싶었고 어떤 음악을 해야 될지에 지금 그냥 케이팝 씬에서 어떤 음악을 해야 할지, 어떤 게 좋은 그런 것이 될지 모든 거를 다 생각해 봤을 때 트렌디한 음악, 트렌디한 춤, 그런 것들이 정말 내 머릿속으로도 알고 있고 어떤 걸 해야 되는지도 알고 있지만 정작 제일 해야 되는 것이 첫 번째로서 나를 찾는 것, 그거를 계속 얘기를 많이 강조를 했는데 나를 찾았고 앞으로도 더욱 더 찾아야 되는 거지만 참 첫 시작을 이 Lights라는 앨범을 할 수 있고 프리덤이라는 정말 이걸 할 수 있을까라는 그 물음표를 던졌던 이런 퍼포먼스들, 라이브를 하면서 이렇게 할 수 있을까? 연습실에서 막 뛰면서 혼자 라이브 연습하고 과연 할 수 있을까? 처음엔 조금 두렵기도 했지만 너무 허황된 어떤 것, krump를 하고 노래하고 춤추고 랩하고 이걸 할 수 있다고? 왜 안 돼? 그냥 하면 되는데 왜 안 돼? 자꾸 내 자신을 평가하게 되고 그렇게 됐는데 자신감이 생기고 두렵던 마음이 앞에 있는 몬베베들 보니까 그게 다 사라지더라고.
진짜 가수라는 직업을 할 수 있음에 감사하고, 물론 많은 사람들의 기대감과 그런 것들이 너무 많았지만 뭔가 그 기대에 부응해야겠다라는 그런 부담감을 가졌다기보단 일단 내가 그냥 정말 인간 이주헌으로서, 사람 이주헌으로서 내가 알리고 싶었던 메시지는 뭐였을까, 그런 것들을 첫 앨범에 이렇게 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영광이었고, 정말 한없이 불태웠던 것 같아서 정말 후회가 남지 않는다. 그리고 팬싸나 영통 팬싸를 하면서 우리 몬베베들이 너무 좋은 얘기들을 많이 해줬고, 힘든 시기에 놓여져 있는 몬베베들이 좀 많았었는데, 정말 힘을 많이 받았고 많이 위로를 받았다는 말에 마음이 이렇게 철렁하더라고. 그리고 많이 행복했다고 얘기를 해줬고, 사실 팬사 때도 얘기하긴 했었는데 이 Lights라는 앨범 그리고 Freedom을 마무리를 어떻게 지었으면 좋겠는가에 대한 계획, 그리고 비로소 어떻게 해야 완성이 될까라는 거를 생각했었을 때 뭐였냐면 그걸 꼭 얘기하고 싶었어. 춤을 추고 노래를 하면서 진짜 호흡이 여기까지 턱끝까지 차올라서 조그마한 숨도 못 쉬면서 끝까지 놓지 않고 가는 이 퍼포먼스에서 이겨내는 에너지? 이 이겨내는 에너지가 비로소 몬베베로 있어서의 완성이 되는 것. 진짜 못할 줄 알았어.
근데 비로소 이 퍼포먼스 그리고 이 freedom, 내가 꿈꾸는 자유와 자유를 갈망함을, 잠깐의 자유를 느끼게 할 수 있는 건 음악, 퍼포먼스 다 만들었어. 다 만들었고 뮤직비디오도 너무 잘 찍었고 자켓도 다 잘 했어. 무탄수 10일 다 했어. 가장 가장 중요한 건 그 몬베베들의 표정과 몬베베들의 함성, 몬베베들의 응원, 진심으로 응원해주는 것. 그게 제일 마지막에 이 Lights에 온점을 찍어줬고 그로 인해서 완성이 됐다. 막 힘든데 마지막에 보면 결국에 나는 빛이 나고 있고 몬둥이도 빛이 나고 있고 그게 나의 목표였고 그래서 너무 행복하다는 얘기를 하고 싶었어. 앞으로는 어떠한 길을 가든 앞으로 뭘 하든 당연히 힘들고 당연히 슬프고 그렇겠지만 그런 일들도 있겠지만 과연 그 속에서 얼만큼 빠르게 회복을 하고 또 다시 한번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에너지, 스스로 내는 에너지, 그걸 어떤 식으로 긍정적인 원동력을 삼을까, 뭔가 그런 거에 대한 고민이 다 풀어진 느낌이고, 비로소 내가 freedom이라고 표현했던, 내가 누릴 수 있었던 이번 활동의 자유는 무대를 했을 때, 몬베베들과 함께 했을 때 누린 게 진정한 자유고 진정한 그게 freedom이 아닐까라는 아주 큰 깨달음을 또 얻었고, 자유롭게 날아볼 수 있게 응원해준 우리 몬베베들, 그리고 무엇보다도 함께 누구보다 옆에서 응원해주는 우리 멋진 5명의 또 우리 멤버들, 그리고 무대에서의 또 나를 더욱더 빛나게끔 도와주고 서로 호흡이 턱끝까지 차오름을 같이 겪으면서도 열심히 해주는 우리 댄서들, 잠 못 자고 계속 쉴 틈 없이 끝까지 웃어주려고 노력하고 힘든 내색 안 내주려고 한 우리 모든 스태프들 그리고 회사 식구들에게 다들 진심으로 감사하고 이 모든 사람들에게 따뜻한 이 활동이 너무 힘들고 너무 지쳤지만, 지칠 수도 있지만 그로 인해 정말 후회 없이 끝난 시원한 어둠을 뚫고 나온 하나의 한 줄기의 빛이 되었으면 좋겠다. 그리고 그렇게 된 것 같아서 너무 행복하고, 말이 참 이렇게 갔다 저렇게 갔다 하는 건 하고 싶은 말이 많았기 때문이야. 그런 생각할 수도 있는데 굳이 쉬운 길을 놔두고 왜 어려운 길을 돌아가? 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을 텐데 난 어려운 길을 돌아갔다고 생각하지 않아. 쉽고 어렵고 어떻게 가야 할지 모르고 그런 길은 없어. 그냥 가는 거지. 이제 좀 마음이 좀 그랬으니까 이제는 안 울어. 사실 정말 이번에 다양한 챌린지도 하고 많은 후배 친구들하고도 챌린지도 하고 막 하면서 그 친구들에게도 나라는 존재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 조금이나마 열정을 넣어줄 수 있고 조금이나마 힘을 얻었으면 하는 마음에 같이 응원하고 그랬거든. 그래서 함께 활동한 모든 아티스트 분들, 안 보이는, 사람들에게는 안 보이지만 정말 시간이란 건 되게 소중하잖아. 근데 그 자기의 인생과 시간을 열심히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르고 과연 성공할 수 있을까? 과연 잘 될 수 있을까? 모르거든, 그건. 근데 그런 본인들을 사랑해주는 팬들에 대한 감사함을 느끼고 그랬으면 좋겠고, 그래서 정말 다들 고생 너무 많다고, 다들 너무 존경한다고 얘기하고 싶고, 어떤 아티스트 분이 화장실에서 만났는데 나한테 무대 너무 멋있고 막 그런 되게 좋은 말을 많이 해줬는데 내가 그랬어. 화이팅 하라고, 힘내라고. 그런 것들. 그래서 앞으로도 나도 힘낼 거니까 2주간 너무 고맙고 행복했고 진심으로 나의 팬들이 되어줘서 너무 고마워. 앞으로도 또 언제 나의 앨범이 나올지 모르겠지만 또 나올 우리 창균이, 뭐 전우 형, 뭐 다 우리 멤버들 모두가 안 다치고 행복하게 활동했으면 좋겠고 앨범 나왔으면 좋겠고, 이런 마음 가득 담고 2주간 활동 오늘은 맛있는 거 와장창 먹을 거니까 너무 걱정 말고, 우리 몬베베들이 최고고 나에겐 행복해, 행복했어. 그러니까 앞으로도 행복하자. 그럼 오늘 하루가 또 최고의 하루가 되었으면 하고 선선한 바람 느끼면서 밥 맛있게 먹고 꿀잠 자고 좋은 꿈 꾸고 Lights라는 나의 솔로 앨범을 빛나게 해준 우리 몬베베들 다 최고였어. 그럼 난 간다! 너무 고생 많았고 사랑해. 뿅!